세란병원 인공관절센터 김준식입니다. 오늘은 인공관절 수술 후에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꾸준히 할 수 있는 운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상생활에서 꾸준히 해야 무릎 건강을 위해서, 그리고 걷는 운동을 위한 하지의 건강을 위해서 꼭 필요한 좋은 운동입니다. 일상생활에서 꾸준히 해야 하는 운동, 서서 발목 위로 올렸다 내리기. 벽을 짚고 앞으로 섭니다. 발 뒤꿈치를 들면서 발목을 위로 올렸다가 내립니다. 이 동작을 반복해 이십 회씩 삼 회 진행합니다. 이 동작은 종아리 근육을 단련시키며 다리 붓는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. 의자에 앉아 다리 앞으로 펴고 내리기. 의자나 침대에 앉습니다. 수술한 무릎의 다리를 앞으로 쭉 펴줍니다. 이때 발목 및 발가락은 직각으로 세워줍니다. 삼 초간 유지 후 원래 자세로 돌아옵니다. 이 동작을 반복해 십 회씩 삼 회 진행합니다. 이 동작은 무릎 주변 근육을 튼튼하게 해주어 통증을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오늘 인공관절 수술 후에 일상생활에 꾸준히 할 수 있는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. 이 운동을 꾸준히 하셔서 건강한 무릎과 건강한 다리로 항상 활기찬 일상생활을 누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